네, 오랜만에 먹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쇼호스트 박민입니다.
함께하겠습니다. 정재영입니다.
와우!
와, 너무 좋아요, 지금.
<laughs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너무 좋아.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먹방입니다.
아,
오랜만이죠. 저희 오늘요, 정말 제대로 된 먹방을 해볼 건데 육십 년 전통의 원주 돈덕 순대 그리고 장국 세트입니다.
아, 네.
저희 일단 구성 먼저 말씀드리면요.
와,
찹쌀 순대가 세 팩이 가요.
네.
그리고 고구마 순대도 세 팩, 거기에 장국 두 팩까지 해서 총 여덟 팩이잖아요.
음, 음, 네.
이게 얼마야 오늘? 가격이 가격이.
와, 이만 구천구백 원.
심지어 무료 배송이잖아요.
와, 삼만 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진짜 한 가족은 너무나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이잖아요.
어, 어, 한 가족 저희 지금 몇 번 몇 번 먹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 세 번, 세 번, 와.
어, 저희 아까 전방송에 진짜 물가 올랐다, 요즘에 돈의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솔직히 이만 구천구백 원 뭐 할 수 있어요 요즘에?
음, 그쵸. 요즘 말로 이런 거 보고 약간 혜자다.
어, 어, 혜자다, 혜자스럽다, 어, 요런 얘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어, 혜자. 어, 혜자 순대. 와.
사실 재영 씨랑 저랑 되게 잘 먹어요.
진짜.
다이어트에도 도가 텄지만 먹는 거에는 예전부터 정말 태어날 때부터 너무너무 잘 먹기 때문에 오늘 순대랑 장국이랑 한번 신나게 먹방 보여드릴게요.
그쵸. 음, 그쵸, 그쵸. 아, 너무 기대됩니다.
음, 기대되죠.
네.
사실 근데 순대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게 저는 이제 대표님이랑 미팅을 하면서 사실 조금 반성했어요.
음, 네네네. 음,
저한테 순대는, 재영 씨는 순대 하면 어때요?
순대요?
어, 그냥 술안주.
술안주? 어.
저는 그냥 떡볶이랑 같이 먹는 거? 어, 그냥 싼 음식?
음, 아,
어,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걸요, 솔직히.
네네네. 네.
왜냐면 그냥 나가면요, 순대 요즘에 일 인분에 삼천 원이면 먹잖아요, 솔직히 떡볶이 먹을 때.
음, 맞아요, 맞아, 맞아, 맞아. 네네네.
그래서 저는 순대를 딱히 막 일부러 좋아한다기보다 떡볶이 시킬 때 튀김 시키고 순대 시키고 이렇게 세트로 먹는, 그렇게 생각했어요.
음, 그러니까 분식집에서 파는 떡튀순 중에 순대를 말한 거죠, 딱.
어머, 떡튀순! 그렇지. 아이, 먹을 줄 아는 사람은 떡튀순 요거 바로 나오잖아.
네네네. 그쵸, 그쵸.
떡튀순 세트 그런 거 생각하, 우리 여자들이 또 떡볶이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.
음, 그쵸.
근데요, 대표님이 하시는 말씀, 순대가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전통 소세지잖아요.
그러네.
어, 그렇게 독일 가가지고 소세지 먹고 막, 저도 이, 이번에 막 유럽 여행 갔다 왔지만 그런 데 가면 막 비싸게 그런 거 먹으면서 순대는 싼 음식, 떡볶이랑 먹는 음식.
진짜. 진짜. 그치. 맞아, 맞아. 그쵸.
오늘 저희가 이 돈덕 찹쌀 순대로요, 순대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릴게요. 저희는 이미 다 깨졌거든요.
완벽하게 깨졌습니다.
오늘 왜 이렇게 자신이 있냐면, 일단 첫째는 맛이겠죠.
진짜.
너무 맛있으니까 맛은 보장하고, 그 전에 오늘 이 안에 들어가는 부재료 하나하나 하나 정말 당면 하나만 빼고요, 백 퍼센트 국내산이에요.
그쵸. 맞아, 맞아.